Hi there, this is Victoria. 안녕하세요, 빅토리아입니다 식당에서 주문하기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주문 후에 일어나는 일들, 그러니까 음식이 안 나왔어요, 음식 데워주세요, 뭐 남은 음식 싸주세요 등등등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쓸데없이 다양한 표현들 말고 단순한 표현들만 준비했으니까요, 실용적이실 거예요. 바로 들어갈까요? Let's go! 이미 주문을 마쳤는데 메뉴를 바꾸고 싶을 때 있잖아요. 그럴 때에는 죄송한데 주문 다시 할수 있을까요? 바꿔도 될까요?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자, 지금 보이는 sorry but can i change my order? 서버 부르실 때에는 excuse me 이렇게 부르시는 거 아시죠? 자, excuse me 부르시고 나서 sorry but can i change my order? sorry but can i change my order? 라고 물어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많이 틀리는 발음들 몇 가지 볼게요. 첫 번째는 s 리 라고 o oh, 라고 발음하는 것을 o oh, 라고 정말 발음하시는 분도 많으신데요. 이거는 uh, sorry, sorry, n change my, change my, g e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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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a n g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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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a n g chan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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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h a change, change, 바람 소리로 만들어 보세요. Change my order. 그 다음에 order, order 아니고 order, order 이렇게 r, d가 몸 사이에 끼어 있을 때 d 소리가 water 할 때처럼 굴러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order가 아니라 order. order라는 소리가 나는데요, order처럼 굴러가는 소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빨갛게 처리해드린 부분들이 강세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되게 잘 들려야 돼요. 그래서 sorry, but can I change my order 이렇게요. 자, 다음 문장 넘어가도록 할게요. 주문하고 나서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다고 생각했는데 아직 음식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럴 때저 주문한지 좀 됐는데요. 이 말만 해도 빨리 왜 음식 안 나오냐 이 말이라서 빨리 음식 갖다 주세요는 아니지만 좀 부드럽게 요 정도만 말씀하셔도 알아들을 거예요. 자 그러면 저 주문한지 좀 됐는데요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아까 왜 서버분 불러서 울 때는 Hi excuse me 이렇게 부른다고 했었죠? Excuse me 보다는 excuse me 약간 된 소리 나는 거 Hi excuse me 주문한지 시간이 좀 됐어요에서 시간이 좀 됐어요라는 표현을 앞에 둘 건데요. It's actually been some time. It's actually been some time since we've ordered. 여기서 주의할 건 뭐냐면, it's actually라고 뒤로 올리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특히 이렇게 부사 같은 데서. 그래서 it's actually 아니고, it's actually been some time. It's actually been some time. 이렇게 힘을 좀 빼주세요. Actually, actually. So it's actually been some time. 그리고 been sometime 아니고 been sometime. 이 b e e n은요. 어 스펠링이 e e 이지만 되게 짧은 e 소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been sometime. been sometime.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하이부터 쭉 한번 같이 얘기해 볼까요? Hi, excuse me. It's actually been some time since we've ordered. 여기서 조금 발음 씹히는 곳이 어디냐면 보통 since we've ordered. 여기인데요. 여기에 we 에 제가 밑줄 쳐 놨죠. 이거를 we've ordered. we've라고 울림 있게 굉장히 세게 발음하시는 것보다는 we've ordered. we've ordered라고 약간의 f처럼 소리를 살짝 내 주시면 훨씬 더 편하게 발음하실 수 있어요. 저 we가 엄청나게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강세를 주거나 어, 세게 발음하시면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ince we've ordered. 이렇게 f처럼 발음해 보세요. 같이 해 볼게요. since we've ordered. since we've ordered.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쭉 해볼게요. Hi, excuse me. It's actually been some time since we've ordered. It's actually been some time since we've ordered. 빨간색 부분 강세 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주문을 하긴 했는데 한꺼번에 갖다 주지 말고. 준비되는 거 바로바로 바로 갖다 주세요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먼저 저희 지금 배가 좀 고픈데요. 이 표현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사용한 표현이 hungry가 아니라 starved라고 했는데요. We're pretty starved. 그러면 어, 엄청 배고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we're pretty hungry 하셔도 되지만 hungry보다는 we're pretty starved. 아, 되게 지금 급한데요. 되게 배가 고픈데요.의 느낌이에요. We're pretty starved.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라고 물어봐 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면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해둔 부분들이 보통 문장의 앞 부분들이 아니죠 키워드에만 제가 강세를 주고 있는데요. We're pretty starved 보다는 We're pretty starved, We're pretty starved 이렇게 w e r e 같은 경우는 정말 작고 축약해서 소리내셔도 이 문장의 내용을 이해하는데 전혀 방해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소리를 보통 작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We're pretty starved 보다는 We're pretty starved. Work, work 이렇게 약하게 발음하기. We're pretty starved. Could you? 보다는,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먼저 준비되는 거 바로 갖다 주시겠어요? 라는 표현인데, 사실 could you bring out이라고 썼지만, 조금 더 쉽게 표현하면, could you bring out 대신에, Can we have whatever is ready first? Can we have whatever is ready first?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아요. 이 bring out이라는 표현은 가져다 주다라는 표현이라서, could you bring out? bring out. bring out 아니고 bring out bring out에 제가 하이라이트 해놓는 이유는 bring이라는 동사하고 그 뒤에 단어가 뭔가 부사나 뭐 전치사 같은 게 추가가 돼서 이렇게 새로운 의미를 만들어내는 걸 보통 구동사라고 많이 하는데요 요런 단어들은 강세를 보통 뒤쪽에 좀더 많이 실어줍니다 그러니까 bring out이라고 하지 않고요 could you bring out bring out 이렇게 bring out 뒤쪽에 약간 더 강세를 줘서 밀어서 발음해 주시면 돼요 자두 번째 문장만 같이 한번 해볼게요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여기서 제가 이즈를 굉장히 짧게 whatever에다가 붙였는데요. 중요한 키워드가 아니라서 추각해서 그렇습니다. Could you bring out whatever is ready first? Whatever is ready first 이렇게 하셔도 돼요. 자, 드디어 음식이 나왔어요. 근데 이 메뉴가 누구한테 가야 될지 모를 때 어떤 분에게 드려야 되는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할수 있잖아요. 그럴 때아 저희 나눠 먹을 거라서 중간에 좀 놔주시겠어요? 라고 해볼게요. 한국 사람들은 시켜놓고 나눠 먹는 게 일단 필요하잖아요, 그죠? 만약에 이 메뉴를 불러주고 나서 어, 그거 제거예요 라고 할 때는 뭐라고 하면 되죠? 그거 제거예요 That's me. That's me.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Um, steak? Medium rare? That's me. 이렇게요. 자, 다시 돌아가서 저희 나눠 먹을 거라서요. 중간에 좀 놔두세요. 저희 나눠 먹을 거예요 라는 문장은 처음에 we are 로 시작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너무 열심히 we are 라고 나눠서 발음하지 않고 빠르게 한 번에 were were 요 정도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we're gonna share these we're gonna share these 내지는 그냥 we're gonna share so can you put them in the middle? 내지는 we're gonna share so in the middle please? 요 정도로 짧게 그냥 정말 포인트만 얘기하셔도 돼요 완벽한 문장일 필요는 없죠 평소 회화에서 막 엄청나게 완벽한 문장으로 얘기할 필요는 없으니까요 자 그래서 저희 나눠먹을 거예요 we're gonna share 중간에 놔주세요는 put them in the middle please put them in the middle please 풋댐 해서 풋은 풋이라고 하지 않고요. 풋, 풋. 약간 의 소리에 가깝게 발음해 주세요. Put them in the middle. Put them in the middle, please. Put them in the middle, please. 이렇게요. 나눠 먹을 거라서 보통 보울이나 플레이트 그릇 같은 걸더 달라고 할때 아니면 뭐 젓가락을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거 좀 하나 더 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문장 먼저 만들어 보시겠어요? 오케이. 자 얘는 can we have 아마 이렇게 시작하셨을 것 같아요. Can we have extra plates? 그러면 이제 그 편편한 그릇 같은 거를 얘기하는데요. Can we have extra plates? 대신에 이렇게 수프 같은 거 나눠 먹을 때 bowl 이런 거는 bowl이라고 하죠. 그래서 Can we have extra plates, bowls? 하시면 되는데요. extra라는 단어는 추가적인 거라서 우리 왜 커피 마실 때 extra shot이라고 하죠? 원래 들어가는데 하나 더 추가하는 거. 그러니까 받긴 받았는데 더 추가적으로 받을 때에는 이렇게 extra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아니면 그냥 extra 대신에 more를 사용해서 can we have more plates? 이렇게 얘기하셔도 좋고요. 근데 extra라고 발음하실 때 extra, extra 아니고 extra, extra라고 약간 dr, r 살짝 된 소리가 나는 그런 느낌으로 발음하시면 됩니다. Can we have extra plates? Can we have extra bowls? 스푼도 발음해 볼게요. 스푼은 spoons, spoons. 우 소리가 길게 나면서 입술을 쭉 내밀어주세요. spoons, spoons. 포크는요. 포크하고 돼지고기하고 발음이 굉장히 비슷하죠. 돼지고기는 f가 아니라 p로 발음이 되는데요. 자, 먼저 돼지고기부터 발음해 볼게요. 돼지고기는 입술이 완전 다으로 졌다가 터지는 느낌으로 pork pork 해주셔야 되고요. 포크는 바람이 세서 fork fork라고 해주세요. Can we have more forks? 젓가락은 chopsticks chopsticks. 그 다음에 이제 항상 thanks 붙여주시고요. 만약에 서버분이 how many 이렇게 물어보시면 four please, two please 이렇게 숫자 얘기해주세요. 자한점 먹고 있으면 꼭 와서 물어봅니다. How are we doing over here? How are we doing? 이렇게요. 여기서 how are we 그러면 본인 서버를 포함한 우리가 아니라 그냥 우리 테이블을 얘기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how are you 보다는 how are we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쨌든 저 we도 열심히 크게 들리는 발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how are we doing over here 이 정도로 매우 애매하게 많이 넘어갈 겁니다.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아 저희 괜찮아요. 문제 없어요. 맛있어요. 잘 먹고 있어요. 이렇게 넘어가고 싶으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지금 보이는 것처럼 we're good thanks. doing great. 이렇게 얘기하시면 됩니다. we're good. we're good. we're good 에서 는그시키워드니까 we're 는 굉장히 소리를 추락해서 we're good thanks. we're good thanks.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we r e good. good 아니고 입술 내밀지 말고 we're good. good. 그래서 '으' 소리에 가깝게 되는 우 소리입니다. we're good thanks. 아니면 doing great. How are we doing over here? Okay. How are we doing over here? Okay. How are we doing over here? Okay. 근데 만약 컴플레인할 게 있어요. 스테이크를 미디엄으로 시켰는데 너무 많이 익었다거나 아니면 너무 덜 익어가지고 먹기 좀 힘들 때 우리는 좀 미안해가지고 말하기 좀 힘들어하잖아요. 아 이거 어떻게 해달라고 할때 근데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마시고요. 내가 원하는 거 요구하시면 됩니다. 전혀 미안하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저랑 같이 만들어 본 문장은 스테이크를 미디엄으로 주문했는데 너무 익지 않았어요. 아니면 너무 탔어요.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스테이크를 미디엄으로 주문했는데 너무 익지 않았어요. 여기서 I ordered my steak medium. 키워드는 ordered steak medium. 근데 order 하고 medium이 되게 중요하죠. medium으로 했는데 너무 안 익었다. 내지는 너무 익었다. 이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I ordered my steak medium. medium에 굉장히 강세해 주시면 돼요. I ordered my steak medium, but it's very rare. 내지는 it's very undercooked. 그래서 잘 익지 않았다는 완전히 요리 되지 않았다 cook이 덜된 거라서 undercooked 라고 많이 합니다 스테이크는 근데 rare, medium, well done 이런 식으로 주문하기 때문에 rare 라고 하셔도 되는데요 뭐 스테이크 외에 나머지 다른 음식들이 예를 들어 좀덜 익었다 라고 하실 때 fish가 덜 익었을 때에도 그냥 undercooked 라는 표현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익은 건 탔어요는 it's burnt 구요 아니면 it's overcooked 언더쿡이라고 했으니까 반대 말은 오버쿡이죠. 너무 많이 요리가 됐어요. 탔어요의 느낌이에요. 자, 처음부터 쭉 읽어볼게요. I ordered my steak medium. medium 할때 d는 flap 처리 굴러가는 소리예요. 한번 더. I ordered my steak medium, but it's very undercooked. 내지는 it's undercooked. 너무 탔어요는 it's overcooked. it's overcooked. 그랬더니 서버분이 어 죄송해요. 다시 구워 달라고 할게요. 내지는 새롭게 가져다 드릴게요. I'll ask our chef to prepare another one. I'll ask our chef to prepare another one. 이렇게 말한다. 그러면 아, 어, 그럼 그렇게 좀해 주세요. 라고 할때 yes 말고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네, 그렇게 해 주세요. Yes. 내지는 okay, please do that. 이러시면 됩니다. 그렇게 좀해 주세요. Please do that. Please do that. 다시번요 Please do that. 다음 표현은 음식을 먹으려고 하는데 좀 차가워요. 그래서 좀 데워주세요. 내지는 커피를 마셨는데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좀 차가워졌어요. 이거 좀 데워주시겠어요?라고 할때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기본적인 부탁은 Could you 내지는 Can you로 시작하시면 되죠. 대신에 U에 너무 강세 주지 말기. Could you heat this up 보다는 Could you heat this up? Could you heat this up? 이렇게 주어에 너무 힘 주지 않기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좀 데워주세요. 뭐라고 한다? Could you heat this up, please? Could you heat this up, please? 여기서 heat은 굉장히 긴 장음이에요. 그래서 heat this up, heat this up. 업도 키워드라서 heat this up 이렇게 해주세요. Could you heat this up? 이번엔 음식 말고 다른 컴플레인하는 문장들인데요. 음악을 좀 줄여주세요. 뭐 에어컨을 좀 줄여주세요. 이런 표현들. 음악 좀 줄여주세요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줄이다, turn down 이란 표현 사용하시면 돼요. 동사. 그래서 could you turn down the music please? Could you turn down the music please? 혹은 에어컨 줄어 주세요는 could you turn down the air please? Could you turn down the air please? 에어컨은 에어컨이라고 하지 않고 그냥 the air please, the air, the air라고 하시면 됩니다. Could you turn down the air, please? 음식을 먹다 보니까 피클이 좀 부족해요. 피클이나 뭐 할라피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좀더 주세요라고 할 때에는 그 사람이 하는 것보다는 내가 받는 거잖아요. 그래서 could you라고 해 보다는 Can I get? Can I get? 이 표현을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Can I get more pickles? Can I get more pickles? Pickle 할 때에는 되게 짧은 모음이니까 Can I get more pickles? Pickles? 이렇게 소리 내주시고요. 우리 왜 미국에서는 멕시칸 음식도 되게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어, 이 할라피뇨를 되게 많이 주문했었던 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할라피뇨는 어떻게 발음해 주시냐면 이 할라피뇨가 영어가 아니다 보니까 이 소리가 조금 다양하게 소리를 내더라고요 어떻게 발음을 하냐면 할라페니오 할라페이뇨 라고 하기도 하고 저는 근데 입에 할라피뇨 피 라고 발음을 많이 했었거든요 이거는 그냥 미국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할라피뇨 좀더 주세요 Can I get more jalapeños? Can I get more jalapeños, please? 이렇게 jalapenos. without jalapeno pepper. without jalapeno pepper. even more jalapenos. even more jalapenos. 때문에 그 서버가 많이 하는 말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can I get you another round of drinks?라고 많이 물어봅니다. 자, can I get you another round of drinks?라고 물어보는 이유는 우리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들의 드링크 음료거나 술이 다 비어있을 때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니면 조금밖에 안 남아있을 때 음료나 술을 한 차례 더쫙 다시 새 걸로 드릴까요? 에 표현입니다. Can I get you another round of drinks? 한 차례 더 드릴까요? Another round. 한 차례 더. Another round of drinks. 그렇게 물어봤을 때 좋아요로 하면 그냥 yes라고 하시면 되고요. 어, 괜찮아요라고 거절할 때에는 No, we're all set for now. No, we're all set for now. 이렇게 얘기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we're all set. We're all set. 여기서도 set에 강세 주시면 되죠? 저희 지금 딱 좋습니다. 좋아요란 뜻이라서 we're all set for now. 같이 발음해 볼게요. We're all set for now. We're all set for now. 네, 음료 리필해 주세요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리필은 안 리필 하지 만 되고요. refill. refill. 이렇게 발음해 주시는데요. Can I get a refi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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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발음해 주세요. 식사가 다 끝나고 나서 다 같이 얘기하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 서버가 또 와서 아직 드시고 계신가요? 뭐 치워 드릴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그럴 때 뭐라고 말하냐면 Are you still working on your meals? Are you still working on your meals? 라고 물어볼 거예요. Yes라고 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직 드시고 계신가요? 라고 물어봤으니까 어, 끝났어요. 가져가 주세요. 이러고 싶으시면 We're done. We're all finished. 저희 다 끝났어요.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근데 finished보다는 done이 좀 발음하기 쉬우니까요. We're done. Thanks. We're done. 저희 아직 먹고 있어요라고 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we're still working on it. 레즈는 I'm still working on mine. I'm still working on mine. 이렇게 얘기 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 먹는 중이에요는 다시 한번 I'm still working on mine. 가져가 주세요는 we're done. we're done. 자, 이제 식사를 다 마무리하는 상황이에요. 남은 음식 가져가고 싶은데 박스 주실 수 있으세요? 내지는 남은 음식 싸주세요. 라는 표현 알아볼게요. 한국에서는 가지고 갈게요 라고 할때 take away 라고 많이 쓰잖아요. 근데 미국에서는 to go 라는 표현을 굉장히 많이 쓰는데요. 이럴 때, 가져가게 박스 하나 주세요. Can I get a to go box, please? 이렇게 말해주세요. Can I get a to go box, please? 그리고 to go는 to go가 아니라 to go, to go 해서 go에다 강세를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 볼게요. Can I get a to go box please? 그래서 get 타고 go box. 요세 단어에 강세 주세요. Can I get a to go box please? 다시 한번. Can I get a to go box please? 요거 싸 주세요라고 할 때는 Could you wrap this up please? Could you wrap this up please? 그래서 wrap this up. wrap up에다가 강세 주세요. Could you wrap this up? Could you wrap this up please? 자, 마지막 표현입니다. 마지막에 이제 계산서 달라고 해야 되겠죠 우리는 나가서 문 앞에서 계산할 때도 되게 많지만 앉아서 테이블에서 계산할 때가 많기 때문에 빌 달라고 할 때가 많으실 텐데요 아마 많이 알고 계시는 표현일 거예요 계산서 달라고 뭐라고 하면 되죠 정말 단순하게 check please 이러면 되죠 check please 책이라고 하시거나 b 플 l l p l a 시면 되는데요 빌 여기 잘못해서 비어 라고 들어서 정말 맥주를 갖다 주신 분이 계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어떤 분이 그래서 비어 안 되고 빌 b i l 그래서 굉장히 짧고 간단하게 발음해 주시면 돼요. 혀에 너무 힘 주지 마시고요. b please. b please. 근데 여러 명이 있는데 계산서를 따로 받고 싶어요. 계산서 따로 주세요는 뭐라 하면 좋을까요? 이 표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계산서 따로 주세요. Can we have separate checks, please? Can we have separate checks, please? 이때 이 중간에 separate이란 발음이 있죠. 이 발음을 어떻게 하시냐면 separate. Separate. 앞에 이름절에 강세를 주시고요. Can we have separate checks, please? Separate checks. Separate checks. 문장으로 말해볼게요. Can we have separate checks, please? Can we have separate checks, please? 오늘 굉장히 많은 표현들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해외 여행이 더 많아질 거니까 이 표현들 잘 알아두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Bye bye.